오늘은 제천 최고의 가성비 상가주택을 소개합니다. 시내 중심부에 있으면서도 접근성이 뛰어난 최고의 상가입니다. 주변에 제천 최고의 대형 식당들이 즐비하여 상권이 우수합니다. 진입하는 접근로가 사 차선으로 되어 있어 교통 또한 편리합니다. 언덕으로 이루어져 있어 시내에 있으면서도 전망이 뛰어납니다. 언덕을 올라가면 칠 대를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이 나옵니다. 주차장을 둘러싸고 있는 나무는 건물의 품위를 더해줍니다. 주차장을 뒤로 오늘의 상가주택이 보이고 있습니다. 주차장에서 올라가는 진입로는 우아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침목을 사용하여 꾸며져 있어 아주 다른 매력을 소유합니다. 철근 콘크리트 건물이면서 한옥의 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계산대와 화장실, 진열대가 있습니다. 내부에는 경양식으로 운영되던 모습이 남아 있습니다. 내부에는 백구십육, 이백육십 평로 대형 식당이 가능한 면적입니다. 과거에는 경양식 식당이 운영되었지만 어느 종목도 가능합니다. 전면의 전망대는 일상의 단조로움을 없애줄 수 있답니다. 천정에는 아트 전등을 달아놓아 품격을 높이고 특히 야간에는 시내에서도 보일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뒤편에 마련된 조리실에는 냉동, 냉장고가 아직 있습니다. 그럼 이 층 살림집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백오십이, 이백사십육 평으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한 개로 되어 있습니다. 넓은 거실에는 에어컨과 피아노도 있습니다. 넓은 베란다는 가족이 특별한 공간으로 운영할 수도 있습니다. 작은 방에는 다락으로 올라가는 실내 사다리 있습니다. 방마다 마련된 붙박이장은 생활의 편리함을 더합니다. 감사합니다.